나누게 되었고 저희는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시모와 몇 번 마주쳤을 때도 시모는 전에 보여줬던 까칠한 행동은 온데간데 없고 편안하게 대해주시기도 했어요. 그렇게 1년의 연애를 더하고서 저희는 결혼을 다짐하게 되었고 결혼을 하려고 생각을 해보니 걱정이 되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혹시라도 시모가 반대를 하면 어쩌나 싶은 생각도 들었는데 남자친구는 다시는 그런 일을 만들지 않겠노라며 제 앞에서 다짐을 하기도 했어요. 상은아, 네가 걱정하는 게 어떤 건지 다 알아. 근데 내가 우리 집에 미리 다 얘기해놨어. 엄마가 너 처음 봤을 때 몹쓸 말했던 거 미안하게 생각하셔. 그리고 나 역시 다시는 엄마가 그런 말 꺼내지 않게 항상 얘기하고 있고. 난 네가 전문대를 나왔건 아님 고등학교만 졸업했건 어떤 것도 상관없어. 그러니 나를 믿어줬으면 좋겠어. 엄마가 좋아하지 않으신다고 하더라도 내가 결혼하고 싶은 건 너야. 그렇지만 끝까지 어머님이 반대를 하시면 어떻게 하려고? 난 지금도 너무 걱정이야. 연애를 할 때야 어머님도 그냥 연애를 하는가 보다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제는 결혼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 정말 어머님이 아무런 말도 꺼내시지 않으셨어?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나에게 그런 얘기를 꺼내셨던 어머님이시면 분명 결혼하겠다 말했을 때 뭐라고 말을 하셨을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엄마는 결혼에 대해서 긍정적이시진 않으셔. 근데 내가 원하니까 알겠다고 하신 상태고, 솔직히 내가 너랑 헤어져서 더 나은 사람 만날 거라는 보장도 없으니 엄마도 더 고민하시는 것 같긴 해. 그렇지만 그건 엄마 의견일 뿐이지 내 의견은 아니야. 난 너랑 결혼하고 싶어. 이건 확실해. 엄마가 뭐라고 해도 난 흔들리지 않을 자신 있어. 그러니 나만 믿어줘. 지금까지 본 모습으로는 솔직히 나도 오빠랑 같이 하면 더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만 결혼은 현실이잖아. 아무리 우리 둘만 산다고 해도 앞으로 시댁 식구들이랑 같이 마주칠 일도 많을 텐데 그때마다 얼굴 붉히면서 지내고 싶진 않아. 결혼하기 전에 이런 점들 다 잘 정리하고 했으면 좋겠어. 서로 감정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결혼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
알았어. 내가 엄마랑 다시 얘기해 볼게. 그리고 결혼은 내가 하는 거지. 엄마가 하는 거 아니니까. 솔직히 난 엄마 의견이 중요하다고 생각은 안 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엄마가 끝까지 그렇게 나오면 난 엄마 안 볼 생각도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남자친구는 시모가 반대를 하더라도 나와 결혼을 하겠다며 굳게 얘기를 했고 저는 걱정이 되었지만 며칠 후 남자친구는 상견례 날짜를 잡자며 말을 했어요. 자신이 집에 얘기를 잘했으니 앞으로 그때 같은 일은 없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전문대를 나와서 반대를 한다던 시모의 태도가 어떻게 한순간에 바뀌었는지 의아하긴 했지만 그래도 남자친구가 잘 풀었겠거니 생각을 했어요. 거기다가 제가 어떻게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지도 1년 동안 보셨기 때문에 저에 대한 생각도 바뀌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렇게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상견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상견례 자리에서 시부와 남자친구, 형제들은 별다른 말 없이 화기애애했지만 시모는 취조를 하듯 저희 집에 대해서 이것저것 꼬치꼬치 캐묻더라고요. 상은이는 연애하면서 몇 번 봤으니 어느 정도 알고 있긴 한데 혹시 사돈께서는 지금 하시는 일이 공예 쪽이신가요? 공방 운영하신 지 꽤 되었다고 들었는데 20대 때부터 운영하셨나 봐요. 저도 물어물어 듣긴 했었는데 제 지인도 그쪽에서 물건을 구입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사돈께서는 대학에서 전공으로 배우시고 공방 시작하신 건가요? 아, 아니요. 전 대학 안 나왔어요. 초등학교 졸업만 하고 검정고시로 중고등학교 나왔습니다. 제 부모님께서 공예 쪽으로 일을 하셨는데 손재주를 닮았는지 저도 그쪽으로 흥미가 있어서 진로를 빨리 정하게 되었네요. 대학은 나오지 않았고 그래도 지금까지 꾸준하게 공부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공방도 20살 성인 되자마자 부모님 하시던 걸 물려받아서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아, 초졸에 검정고시요? 아니 세상에 어떤 때인데 초졸이라니. 사돈께서 저랑 나이가 동갑이시지 않으세요? 근데 초등학교만 졸업하셨다는 게 지금 말이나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 애들 키우시면서 그래도 중학교, 고등학교는 직접적으로 나와야 된다 생각은 안 하셨나요? 아이고, 그래서 그런 어미 밑에서 자식들이 어떻게 컸을지 뻔하네요. 아, 그런가요? 뭐, 그래도 검정고시로 중고등 과정은 다 배웠고, 오히려 남들보다 빨리 졸업하고 제 분야에 성공해서 다들 놀라더라고요. 그래도 전 배울 건 다 배웠고 부족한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자식 교육에 소홀했던 것도 아니고요. 뭐 자식들이 어떻게 컸을지 뻔하다고 하시면 제가 뭐라 설명을 해드려야 할지. 그럼 저희 아들들 불러서 보여드리면 좀 마음이 놓이실까요? 아, 마침 들어오네요. 이쪽은 큰애고 서울대 의대 나왔습니다. 오늘 수술이 있어가지고 참석을 못한다고 했었는데 그래도 시간 맞춰서 와줬네요. 둘째는 서울대 법대 나와서 지금 법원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이쪽은 우리 셋째 사범대 나와서 지금 고등학교 선생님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 쪽은 이렇게 사남매를 키우고 있는데 사돈께서도 그럼 소개를 해 주시겠어요? 네? 아니, 세 남매가 다 서울대를 나왔다고요? 아니, 상은이는 전문대 나왔다고 하지 않았나? 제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건가요? 친형제들이 이렇게 공부를 잘했는데 그럼 상은이는 왜 전문대밖에 못 간 건지? 아니, 제가 다른 걸 말씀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요. 저희 아들도 인서울대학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느 정도 급이 맞는 애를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사돈, 아니, 아주머니. 급이라고 하니 제가 더 따져야 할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요. 당신 잘난 아들 빼고 그 밑에 자녀들은 대학 어디 나왔나요? 인서울? 겨우 인서울 나온 거 가지고 이렇게 유세했던 건가요? 우리 딸 대학 안 가도 자기 앞가림 잘하고 다닙니다. 대학 그거 아무것도 소용없어요. 아무리 잘난 대학 나오면 뭐하나요? 사회 나와서 자기 중심 없이 엄마 말에 헬렐레 팔렐레 하는데.
안 그래도 제가 상은이 그따위 말 들었다고 해서 두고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상견례 자리까지 이따위로 행동하시니 제가 더 이상 있을 이유가 없을 것 같네요. 시모는 줄줄이 들어오는 제 형제들의 대학을 듣고서는 깜짝 놀랐는지 제대로 말도 하지 못했고, 그렇게 학력으로 압박을 했던 시모가 입을 꾹 다물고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습니다. 엄마가 화를 내지 않았더라면 제가 먼저 자리를 박차서 나왔겠지만 엄마가 먼저 나서주셔서 별다른 소란 없이 자리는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 이후 연락 온 남자친구는 더욱 황당한 소리를 했는데 상견례 이후에 시모가 머리를 싸매고 누워있다면서 지금까지 복수하려고 이갈고 있었냐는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더라고요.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아무리 엄마가 쓸데없는 말을 꺼냈다고 하지만 솔직히 장모님 초졸이면 좀 너무하신 거 맞긴 하잖아. 아무리 검정고시 나왔다지만 요즘 시대에 초졸이 솔직히 어디 있어? 엄마가 그래도 사돈 있고 그러니까 걱정되는 마음으로 꺼낸 말을 너고 장모님이고 그렇게 예민하게 생각을 하면 어쩌자는 건데? 아, 엄마 머리 싸매고 누웠어. 그때 작정하고 우리 가족 학벌로 누르려고 한 것 같다면서 지금 쓰러지셨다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아니, 학벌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셔서 우리 집에서 학벌 좋은 형제들 줄줄이 불렀던 건데 왜? 만족하지 못하신대? 오빠보다 훨씬 좋은 대학에 학과까지 훨씬 좋고 거기다가 지금 벌이도 훨씬 좋은데 이렇게 잘 배우고 잘 버는 형제들 있는 집안이랑 결혼시키고 싶으신 거 아니었어? 내가 잘못 알았나? 왜? 내가 전문대졸이라 내 형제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했어?
아니, 그런 건 나한테 미리 말을 해줬어도 됐잖아. 엄마는 걱정돼서 그런 거야. 장모님 초졸이면 당연히 그런 머리가 유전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지. 오해하지 마. 엄마가 장모님 무시하려고 했던 말 아니니까. 어쨌든 엄마가 그때 이후로 마음이 좀 상하셨어. 자존심도 상하셨고. 그러지 말고 상은아, 이번에 우리 집에 와서 엄마한테 죄송하다고 사과드리면 안 될까? 이번에 엄마 마음 안 풀면 우리 결혼식에 엄마 절대 참석 안 하실 거야. 그래도 축복받으며 결혼하는 게 좋잖아. 앞으로 계속 봐야 하는데 감정 상한 채로 봐야 되겠어?
무슨 헛소리야. 나 너랑 결혼 안 해. 내가 왜 너랑 결혼하니? 나이도 나보다 10살이나 많으면서 엄마한테 쫄쫄쫄 쫓겨다니는 주제에 내가 왜 그 나이 될 때 동안 결혼을 안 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너네 엄마 그전에도 이러신 거 아니니? 그러니 여자들이 널 안 만나지. 그때의 대학이 뭐라고 내가 미쳤다고 너랑 결혼하니? 너네 엄마도 정신 좀 차리라고 해. 아들 늙어 호래비 될 때까지 혼자 살라고 할 거 아니면 정신 좀 차려야 되겠다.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화나서 그런 거지? 지금 감정이 너무 격해져 있어서 그런가 본데. 조금만 진정하고 생각해봐. 우리 1년 넘게 만났어. 이번 상견례 하기 전까지는 괜찮았잖아. 엄마가 막상 아들 장가 보내려고 하니까 마음이 좀 그래서 말실수한 것 같은데 내가 장모님한테 사과 드릴게. 너도 우리 엄마한테 와서 사과만 해줘. 그것만 하면 우리 행복하게 결혼할 수 있다니까.
좋은 대학까지 나왔다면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쳐들으니? 내가 몇 번이나 말해야 하는 건데 나 너랑 결혼 안 한다고. 네 얼굴 꼬락서니도 보기 싫다고. 그래, 지금까지 너 하나 보고 만났던 거 맞긴 하는데 내가 알던 사람이 맞는지 모르겠다. 그 자리에서 있었던 일이 우리 잘못이라고? 참나. 야, 넌 결혼하지 마. 남의 집 귀한 딸 데리고 가서 마음에 상처 줄 거면 결혼 생각은 꿈도 꾸지 말라고. 제발 부탁이니까 연락도 하지 말고 그 면상도 치워줘. 사실 시모의 행동과 말도 문제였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후에 남자친구가 오히려 저에게 사과를 요구했다는 점 때문이었어요. 그렇게 시모가 저를 무시할 땐 그런 의도가 아니었을 거라며 말했던 남자친구는 역으로 저희 집에서 학력 좋은 형제들을 보여주자 일부러 기를 누르려 했던 거 아니냐며 저에게 사과를 요구하니 그 점 때문에 정이 있는 건 다 떨어져 남아있는 게 없었죠. 그 말 한마디 이후로 전 남자친구 얼굴조차 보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전 남자친구에게 파혼을 선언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어떻게 그런 걸로 파혼을 하냐며 말을 했지만 전 냉정하게 받아주지 않았어요.
그 뒤로도 남자친구는 매일매일 찾아와서 사과를 했고 1년이 지나고 나서도 남자친구는 마음을 접지 않더라고요. 그제야 시모는 저에게 연락을 해와 미안하다며 다시 만날 수 없냐는 말을 해오셨어요. 저 상은아, 나 동규 엄마야. 그때 내가 정말 실수했던 거 미안하게 생각한다. 너희 어머니께도 사과를 드리고 싶은데 아무리 연락을 해봐도 받으시질 않으니 내 마음을 전달할 수가 없구나. 내가 그때는 너무 생각이 좁았어. 솔직히 너처럼 성실하게 일한 애가 어디 있다고. 우리 동규가 너 없으면 안 된다고 지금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있어. 회사에도 제대로 나가지 않아서 거의 잘릴 판국이야. 우리 동규 한 번만 만나주면 안 되겠니? 아줌마, 저 아줌마 아들 만나고 싶은 생각도 없고요. 연락도 안 받고 싶네요. 제가 왜 만나야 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렇게 저희 집 무시하셨는데 왜 생각을 바꾸셨는지 모르겠네요. 속으로는 무슨 생각하는지 제가 어떻게 알고 다시 만나나요? 절대 그럴 일 없고요. 아줌마가 알아서 학벌 좋은 여자 소개를 시켜주시든지 말든지 하세요. 아이고, 왜 이러니? 너 이런 애 아니었잖니? 내가 학벌 때문에 조금 민감하게 했던 건 우리 아들을 내가 좀 유난히 키워서 그런 거야. 아들이 고생하면서 대학 간 것도 내가 다 알고 있고, 그래서 그만큼 열심히 컸던 친구랑 짝이 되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내가 좁은 생각에 그렇게 말한 거고. 생각해보면 너도 열심히 살았을 텐데 그걸 몰라줘서 미안하구나. 다른 건 몰라도 나 안 봐도 좋으니 우리 동규만 받아다오. 아, 진짜 개그가 따로 없네. 왜요? 저희 집에 서울대 나온 사람이 3명이나 있어가지고 탐나세요? 그렇게 학벌 학벌 외치면서 엄마까지 무시하시더니 이미 저희 사이 끝났고요. 전 다시 만날 생각도 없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찾아오시면 접근금지 신청하고 고소할 거니까 그렇게 아세요.
그렇게 파혼하고서도 1년여의 시간 동안 남자친구와 시모는 매일같이 연락을 해왔는데 그래도 전 냉정하게 그들을 받아주지 않았어요. 저도 상처가 컸고 저희 집안을 무시하는 집안과는 가족이 될 수 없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더 단호하게 행동을 했죠. 그렇게 시간이 더 흘러서 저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비 시댁은 제 일을 존중해 주시고 저희 어머님을 존경해 주셨어요. 남편 또한 제 일을 모두 알고 있고 제 상처를 무엇보다 따뜻하게 보듬어줬던 사람이랍니다. 제 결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 남자친구와 겹치는 지인이 말해줬는데 들어보니 전 남자친구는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연애 한번 못 해봤다고 하더라고요. 저랑 헤어지고 얼마 안 가서 회사에서도 잘리게 되었고 지금은 작은 회사에 근무하고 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시모가 이런저런 사람을 소개해 주려고 하지만 나이도 나이지만 스펙도 그저 그러니 소개가 들어오지도 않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다가 시모의 치맛바람이 아직도 있다면서 여자를 만나도 매번 참견하는 시모 때문에 결혼은커녕 연애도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남자 벌써 40대가 훌쩍 지났는데 연애조차 못하고 있으니 결혼하기는 틀린 것 같네요. 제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